안녕하세요, 그라지라예요. 올해 처음으로 저희 고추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어요. 요즘에 너무 바빠가지고 고추가 벌써 이만큼 자랐는데 영상을 한 번도 올리질 못했어요. 보이시나요? 모종 키워서 밭에 옮겨 심고, 그리고 끈 작업이랑 이렇게 비닐 작업까지 다 끝난 상태고요. 아, 올해는 저희 이제 시아버지께서 직접 만드신 액체 비료를 이제 땅에다가 한번 줘봤더니 고추가 더, 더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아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지금 고추도 저희가 이제 모종을 직접 키웠는데, 이제 저희 모종을 동네 분들도 사가서 이제 심으시거든요. 근데 모종이 엄청 짱짱하다고 동네 분들도 지금 다들 깜짝 놀라셨어요. 모종도 되게 잘 키우고 지금 땅에도 이렇게 보여볼까요? 보이나요? 이렇게 이제 옆에 넘어지지 말라고 이렇게 고추와 고추 사이에 이렇게 끈을 매고 있고요. 우리 딸도 있고요. <laughs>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그리고 이제 저쪽에서 저희 신랑이 순을 따고 있어요. 저희가 매년 이제 건고추랑 고춧가루를 판매했었는데 올해는 이제 홍고추도 판매를 같이 할 거예요. 음, 중간중간 제가 이제 고추 영상 계속 올릴 거니까 알림 설정 꼭 해두셔서 영상 놓치지 마세요.